자, 안녕하십니까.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. 자, 산반사랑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 또 영상을 또 켜게 된 것은, 자, 오늘은 저희 난실 안에서 촬영 안 하고 제가 난실 밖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예, 하늘, 참, 난실 앞에 하늘 멋집니다. 예, 색깔도 좋고 파랗습니다. 자, 저희 이제 난실에 앞에서 제가 이제 촬영하게 된 이유는, 제가 오늘 그 자동차 때문에, 예, 제 여기 난실, 예, 난실 앞에 이렇게 제 자동차 때문에 오늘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제 차가 그 키로수는 좀 많이 뛰었습니다. 예, 한, 한 이십만 킬로 이제 돼갑니다. 예, 이십만 킬로 참 엄청 탔지요. 근데 이십만 킬로인데 이십만 킬로 되기 전부터 계속 그 자동차에서 그 밑에 하부에서 계속 그 찌그덕 찌그덕 하는 소음, 뭐 찌그덕 찌그덕, 뭐 쭈그덕 쭈그덕, 뭐 찌극찌극, 뭐 별의별 소리가 다 나지 않습니까? 차 타다 보면은. 그래서 오늘은 이 자동차 하부에 있는 소음이 상당히 그 소음이 이제 스트레스, 예, 스트레스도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자동차 하부의 소음을 완벽하게 백 퍼센트 해결한 그 저희 그, 그 과정, 예, 꿀팁, 그것을 좀 우리 그 시청하시는 구독자님 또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정보는 꼭 드려야 되겠다. 야, 이거는 정말 꼭 드려서, 어, 제 같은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고, 물론 뭐 소리 좀 난다고 해서 뭐 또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, 제가 그 타다 보니까 엄청 스트레스입니다. 예. 하여튼 요거 스트레스 좀 받지 마시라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아, 저도 인터넷에서 보고, 보고 또 배운 것도 있고, 또 제가 나름대로 또 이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제가 또 이 정보는 꼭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촬영하게 된 거니까. 자, 여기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. 인터넷에서 천육백삼십 원에 한 개에 예, 구매를 했고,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. 이게 그 저는 다섯 개를 시켰습니다. 뭐 다섯 개 시키니까 택배비까지 해가지고 만 천삼백 원인가? 뭐 하여튼 그 정도밖에 안 듭니다. 자, 이게 현대, 예, 이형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실리콘 스프레이 타입입니다. 실리콘 스프레이 타입. 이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일형이 있고 이형이 있는데 이 실리콘 스프레이 타입 일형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일형을 사셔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색깔이 하늘색이죠. 근데 이형은 녹색인가? 그 식물성인가 본데 그거는 쓰면 안 됩니다. 그거는 효과가 좀 별로 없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반드시 실리콘, 예, 스프레이 타입 돼 있죠. 자, 이것으로 어, 하시면 되는데, 제가 보통 보면 자동차 그 엔진오일 가실 때에 그 우리 그 저 카센터 가시면은 뭐 리프트인가 어, 올려주지 않습니까? 거기 들어가시 가지고 하부에 부싱 종류들을 많습니다. 부싱이 그 뭐 고무랍니다. 고무 부싱. 여기 보시면 뭐, 자, 여기 한번 내가 하부를 비춰 보겠습니다. 이 타이어 밑에를. 자, 여기 타이어를 돌려 가지고 여기 틈이 좀 보이지 않습니까? 한번 해볼까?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이 링크 보이시죠? 링크. 여기, 여기 보자. 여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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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겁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 stabilizer. 아, 이거 동영상이 자꾸 한 손으로 찍으니까 이 작업을 하려니까 끊어졌습니다. 하이. 자, 다시 한번, 자, 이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, 자, 여기 보시, 보이시죠? 자, 이게, 아, 손이 안 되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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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이고, 손이 안 들어가네. 자, 이게, 이게 stabilizer 링크입니다. 링크. 예. 또, 요 밑에 보시면 또, 어, lower arm, lower arm도 있고, 뭐, 위에는 upper arm이고, 여기 보시면 전부 고무 바킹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이, 이게 부싱인데요. 이게 여기를 쫙 쳐줘야 됩니다. 여기 위하고 밑하고. 예, 이런 식으로. 요 옆에도 보시면은, 이런 데도 쫙 쳐주시면은, 예, 고무 쪽에는 다 칩니다. 그냥 고무 쪽에는. 이렇게 치시면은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. 예, 요렇게, 예, 이렇게 고무 수명도 늘어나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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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자, 이거, 이거, 요걸로 요거, 요거 뚜껑을 땄습니다. 예, 요 따가지고 요, 요, 요 뚜껑을 빼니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. 그래가지고 제가 요, 예, 이형제를 여기다가 듬뿍 가지고 그냥, 예, 예, 양, 양쪽 다 듬뿍 요렇게, 이렇게 뿌려 주시면 됩니다. 뿌려, 어, 뿌려 주시고, 자, 요거는 뚜껑을 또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닫으면 딱 들어갑니다. 예, 이렇게 해서, 예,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뚜껑도 뿌려주고, 예. 자, 또 양쪽 저쪽 편에도 똑같이, 예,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이건 뭐 한 손으로 하려 하니까 동영상이 조금 전에 <laughs> 꺼져 버렸는데요. 다시 켰습니다. 자, 본네트를 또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. 자, 본네트를 자, 열어보시면 쇼크옵쇼버, 자, 이쪽 부분, 자, 이쪽 보시죠. 이쪽 부분하고 저쪽에 보시면 또 한 군데 있죠. 여기 또 뭐 커버 뚜껑 열면은 열린답니다. 이게 이게 열린다는데 잘 안 열리네요. 여기도 까만색 뚜껑 열어 가지고 여기도 뿌리시면 됩니다. 여기도 뿌리시면은 막 굉장히 그 차가 그 어, 소리도 안 나고 부드럽고, 예, 쿠션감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자, 자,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는데, 산반사랑이 오늘은 난초의 영상이 아니라 뭐 자동차 어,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사실 뭐 제가 뭐 차를 그렇게 뭐 애호가도 아니고 차에 대해서 명칭도 잘 모르고 잘 모릅니다만은, 이번에 그 소음, 아, 소음을 백 퍼센트 잡았다. 예, 백 퍼센트 잡았습니다. 백 퍼센트 나, 나는 소음을, 어, 안 납니다. 백 퍼센트 잡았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도 한번 제 말을 듣고 저 실리콘 스프레이를 사가지고 한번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뭐 엄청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 예, 엄청나게 만족하고 있고, 어, 이게 일 년 간답니다. 일 년 정도 간다니까 뭐 제가 이번에 처음 쳐봤기 때문에 일 년을 가는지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일 년 정도 가, 가고 또 나중에 또 겨울이 다 돼 가면은 또 한번 뿌려주고 하시면은 이 고무 부싱이, 바킹이 그 관리에도 굉장히, 어, 좋을 듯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제 산반사랑 자동차 소음 완벽하게.